안녕하세요. 물고기 상담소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대표 신강식입니다.
전피연 설립과 주요 활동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전피연은 이천십육 년도에 결성이 됐는데요. 신천지 반대 활동도 본격적으로 해보고 또 법적인 대응도 할 수 있도록 힘을 합쳐보고 신천지에 자녀를 둔 부모들이 그 아이들을 신천지로부터 꺼내내서 정상적인 삶으로 복귀시킬 수 있을까, 그렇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하는 취지로 만든 것이 전피연이었습니다.
우리 대표님은 신천지 문제를 직접 경험하셨을 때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신천지에 빠진 가족이 신천지를 우선해서 모든 인생을 포기하고 가족들을 적대시할 때 정신적으로도 좀 이상하다는 생각까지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충격적이었고요. 가족들이 신천지를 반대한다거나 비난하게 되면 너무나 큰 적개심과 또 거부감, 신천지 신도들이 가지고 있는 피해의식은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 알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인 모습들을 자주 보았습니다.
전피연에서 우리가 해냈다라고 느낀 순간이 있으시다면 언제였나요?
코로나 때 저희가 고발한 건으로 인해서 이만희 교주가 구속이 됐었습니다. 또 전피연 활동 중에서 가장 보람 있는 것은 특히 부녀자들이 신천지 통해서 내부에서 부추겨서 남편들에게 이혼하자고 요구하면서 그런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한데 부녀들이 가정으로 돌아오고 남편과 화해하고 가족들하고 화목해하면서 자녀들을 잘 돌보고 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았습니다. 가정이 회복되는 것들이 저희 단체에서는 가장 보람 있는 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십 건의 고발 중에 이 사건은 사회적으로 기억해야 한다 생각하시는 사례가 있으신가요?
최근에 신천지 교리에서 나오는 고 백동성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 아들이 신천지를 상대로 사자 명예훼손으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해서 일 심에서는 패소했었는데 이 심에서는 승소했어요. 손해배상금으로 오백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또 저희 단체에서 후원하는 재판이었는데 용기를 내어서 재판에 임하게 된 아드님을 비롯한 후손들에게도 참 감사드리고 그 신도들이 이런 내용을 보고 이만희 교주의 사기 행각으로부터 벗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 가장 최근에 보람 있었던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게 전피연에서 후원을 한 것이었군요.
그렇습니다.
신천지 측이 가족 상대로 했던 가장 비윤리적이거나 충격적인 행위들이 있었나요?
가족을 공격하라고 하는 것들이 가장 충격적이죠. 가족들을 폭언, 이만희라고 부르면 그 자녀가 자기 부모의 이름을 불러요. <laughs> 그런 일 많이 봤고요. 이만희 개끼라고 그러면 그 자녀가 부모의 이름을 부르면서 개끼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또 폭행하고 신천지 반대 활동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차량에다가 페인트를 뿌리는 것들도 아주 많이 봤습니다. 차량 운행을 못하게 페인트를 뿌리기도 하고요. 그것도 안 되면 부모 집 앞에 와서 반대 시위를 하기도 하고, 부모가 겁먹거나 설득되지 않으면 또 다른 가족, 시골에 계시는 조부모님들을 찾아가서 그 집 앞에서 반대 시위를 하거나 그 차량에 테러를 하거나 그런 일도 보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아마 정신적인 세뇌로 인하여서 신천지에서 지시받지 않고는 많은 청년들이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너무나 악한 집단입니다. 그 조직을 보호하기 위해선 사람을 이용하고 그런 여건들을 만들어내고 하는 것들 보면 정말 악한 집단입니다.
현장에서 마주친 신천지 신도들의 반응 중에 가장 마음이 아팠던 장면들 있으신가요?
저는 여러 번 경험했는데요. 신천지로 인해서 가출한 자녀를 찾기 위해서 부모가 신천지 교회 앞이나 신천지 행사장 앞에서 시위를 해요. 아이들을 집으로 돌려달라. 이단 상담 받을 수 있도록 방해하지 마라. 처음에는 신천지도 괴롭겠죠. 신천지에서 여러 가지 폭행이나 또 법적 조치를 취하기도 하고, 그래도 부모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런 활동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그 자녀를 보냅니다. 그래서 그 자녀가 부모를 폭행하고 그 시위를 방해하고 또 시위 물품을 훼손하거나 가지고 가기도 하고, 그 부모는 그 자녀를 어떻게 못하잖아요. 그 자녀가 시위 중인 부모가 타고 온 차량에 페인트를 뿌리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아마 지금도 일어나고 있을 거예요. 전국 어디서나 이렇게 공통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건 신천지의 일관된 방침이 아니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고 또 아이들이 그런 반응을 보일 수가 있겠습니까? 참 안타깝고요. 이런 측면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면 남겠습니다.
일본 통일교처럼 가까운 미래에 어떤 위험에 놓일 거라고 보시는지요?
사이비 단체들을 방치하면 대규모 피해자가 양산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교주를 보호하기 위해서 신도들의 삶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가족들의 삶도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에 사이비 종교 규제법, 사이비 종교들이 신도들에게 더 이상 피해를 주지 못하도록 법이 꼭 제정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 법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사이비 종교 규제법은 음지에서 불법적인 일들, 저 신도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상식 내에서 규제받으면서 종교활동을 하라는 것이 사이비 종교 규제법의 취지입니다.
신천지 피해로 고통받고 있는 가족들에게 꼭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저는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천지 신도를 가족으로 둔 피해 가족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면 꼭 돌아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꼭 돌아옵니다. 저는 너무나 많이 그 사례를 봤고요. 그리고 신천지를 반대하고 있다는 그 의사를 그 가족에게 분명히 전하도록 하세요. 그것으로 인해서 가족 간의 다툼이나 불화가 있을 수 있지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신천지를 가족들이 반대하고 있다는 그런 의사를 꼭 전하게 되면, 결정적인 계기가 되면, 예를 들어서 안 죽고 영원히 산다는 이만희 교주가 죽게 된다면 그때는 그 아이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거부 의사를, 그리고 반대하고 있다는 의사 표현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신천지 지도부에게 꼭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측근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 권보 머시기하고 김평 머시기, 그 구십 도 넘은 이만희 교주를 옆에서 정말 자기 몸같이 그렇게 돌보면서 그러고 계실 텐데 이만희 사후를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들이 걱정하고 있어요. 통일교는 차라리 사업이라도 했죠. 신천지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종교에 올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위 간부들 부장님들, 지파장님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이만희 사후를 생각하고 신천지 해체하고 정상적인 삶으로 신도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하고 회복되기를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있고요. 저희 전피연에서 도와드릴 거고요. 한국 기독교 이단 상담소 협회 검색하면 전국에 스물여덟 군데가 있습니다. 가까운 데 검색하셔서 가보세요. 이단 상담소가 돈벌이 하는 것이라고 악의적으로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상담료 일부 받기는 하더라고요. 아주 소액입니다. 신천지 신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준비된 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고 도움을 꼭 받고 여러분들 인생 구하시고 또 정상적인 삶으로 복귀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